안녕하세요. 리빌딩티비입니다. 오늘은 강남구 삼성동에 나왔습니다. 구 호선 삼성중앙역 역세권에 위치한 오늘의 건물. 삼성동에서 그나마 제일 저렴한 곳을 찾는다면 삼성중앙역이 위치한 삼성동을 꼽을 수 있습니다. 주변보다 시세가 저렴했기에 해당 블럭으로 개발행위도 많이 이뤄져 신축 및 리모델링된 건물들이 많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도 이십일 년에 신축된 건물이며 임대 목적으로 활용하다가 현재는 매각과 통임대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해당 골목의 상권보다는 주거배후 세대가 많이 자리 잡고 있고 먹자 상권은 맞은편 코엑스 배후의 상권이 있기에 사옥으로 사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없는 위치입니다.
대지 오십삼 점 이 평, 연면적 백오십 점 삼 평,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의 건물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는 네 대 가능하며 승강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레벨 차이로 인해 지하층이 노출되어 있는 장점이 있는 건물로 매매가 구십억입니다. 개발이 많이 된 지역이다 보니 신축된 건물의 거래 사례도 대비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구 호선 역세권 삼성동에 위치한 오늘의 건물, 해당 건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